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지금 오는 것은 슬라임 타워 파이쿤, 아니 파이쿤이 아니라 타이쿤을 해볼게요. 여기 벌써 슬라임이 많이 싸놨어. 내가 이거 레벨 2까지 힘들게 만들어놨다고. 돈이 아주 많이 벌려있고. 물방울 입금. 오, 이거 한번. 왜 돈이 바닥났어. 괜히 저거 했나? 으이, 어떡해. 그냥 해버려. 오, 잘 됐는데. 슬라임. 오, 슬라임 엄청 많이 생겼어. 이래야지 돈이 좀, 와! 방학을 해버렸어. 근데, 냠냠냠냠. 여기 사다리에 올라가서 한번 봐야겠군. 자, 오, 낮지만, 오, 여기 꽉 채우면은 2층으로 올라가나봐. 으이! 슬라임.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이렇게 많아야지 많이 벌려보니. 맞지? 이렇게 해가지고 슬라임 27개 못하고. 오, 진짜 이거 30개 모으려면 힘들겠는데. 오, 됐다. 여기 가가지고 물방울 입금. 그 다음에 맛있게 먹고. 150개가 필요해. 오, 배지 획득. 배지 획득, 획득. 여기서 맛있는 걸 먹고. 여기 바로 앞까지 가져서 먹어야 해. 응? 안 먹어지는데 이상하다. 그럼 다른 친구 걸, 으아! 병약해버렸어. 안 돼, 많아서 좋았는데. 안 되겠어. 다른 친구 집은, 어? 마법의 사탑? 좋은데? 어? 마법사 타워. 오! 획득하여 부스터를 획득하세요. 그쵸? 왜 이렇게 빨라졌지? 안 돼, 안 돼. 빨리 사라지라고. 빨리 사라져. 빨리 사라져. 오, 사라졌다. 점프. 점프. 오, 됐다. 여기서 하늘 위로 올라가자. 근데 어디가 길이야? 어디가 길이냐고. 어디가 길인지 안 나와 있는데. 아, 길 저기야. 사라졌다. 어디까지 가야 해? 여기 어디지? 뭐 영어로 돼 있잖아. 여기로 올라가는 말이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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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얘 머리 밟고 올라가 그래. 왜 안 밟아져? 이 진짜. 응? 여기 길이 있었잖아. 역시 난 바본가? 여기서 바로 가고 또 기다렸다가 하면 바로 가. 여기 길이 어딘지 좀 봐야겠어. 길이 없는데. 길이 없다고요. 길이 없는데 어디까지 어디 가라는 거야.
아, 여기가 길이구나. 맛있는 걸 냠냠 냠. 오, 여기 슬라임이 있는데. 또 영어로 말하네. 으악, 빨리 가. 안 돼. 점프, 점프, 점프. 오, 도착. 이게 뭐지? 1 리워드. 뭐야. 이거 빨리 올라가야 되나, 다시? 빨리 다시 올라가. 곱하기 2 물방울이래. 곱하기 2 물방울. 다시 한 번 더. 빨리 사라져. 여기서 가고. 점프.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나 다른 거 또 먹을 거라고. 또 먹을 거야. 또 먹을 거야. 욕심, 과한 욕심은 화를 불러냅니다. 빨리 빨리 문 열려. 으악! 떨어졌네. 돈이 많이 벌렸어. 다시 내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내 집이 어디였지? 내 집이 어디지? 여기 나 뒤로 안 갈 건데. 내 집이 어디 갔더라? 이쪽이 내 집인가 봐. 이쪽이 내 집인가? 이쪽 내 집인 것 같아. 오, 물방울 입금. 오, 냠냠냠냠냠냠냠냠. 오, 맛있구만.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먹어본대. 오, 물방울 입금. 근데도 140밖에 안 돼, 왜? 오, 165. 아까워. 내 슬라임. 슬라임으로 맛있는 걸 만들 수는 없지 않아? 돈이 너무 없어요. 어쩌지? 어쩌지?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물방울 입금에 입금. 슈, 더 빨라지는 거 맞지? 하나, 둘, 셋. 뿅! 뿅! 오, 세 개씩밖에 안 내. 빨리, 빨리 뭐 뱉으라고 뱉어. 뱉어야지 내가 먹을 거 아니야. 힝. 나랑 사진 찍을래? 하나, 둘, 셋. 찰칵. 히. 여기서 냐냐냐냐. 오, 200이나 벌렸어. 오, 슬라임 병합. 짠. 으익. 오, 3단, 2단이 나왔어. 힝. 그럼 다음에는 이것보다 더 좋은 걸 만들어 보도록 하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오, 돈이 완전 많이 벌리고 있어.